쪽파 심어 놓은 게 지금 한 뼘 정도 이렇게 컸습니다. 이거는 화분에 흙이 있어가지고 갖다가 위에다가 이렇게 뿌려줬고, 그 다음에 깻잎을 막 뜯어 먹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여기 연한 게 계속 나오고 있어서 반찬 해서 오늘도 이렇게 졸여 놓으니까 잘 먹더라고요. 네. 오! 장화를 이렇게 여기 꽂아놨더만 깨구락지가 들어앉았어요. 예전에 저희 아저씨도 장화에 깨구락지가 들어있는 줄 모르고 신어가지고 진짜 본의 아니게 물컹 살생을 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장화 꽂아 놓을 때 한번 확인하고 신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는 고구마를 심었던 곳에 빼고, 이렇게 빼고 여기다가 당근을 심었는데 뿌리가 살아남아 있었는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추 땡초 난 거는 오늘 수확을 해줄 거고, 탄저가 오기 때문에 열려 있는 거는 가능하면 수확을 해줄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들깨를 씨앗을 받으려고 처음부터 뜯어먹지 않았어요. 들깨 가루 내려고요. 그랬더만 여기에 꽃이 이렇게 폈어요. 지금 요만큼 이거하고 차이가 이렇게 나죠. 여기는 꽃이 열매가 맺혔는데 계속 뜯어먹은 들깨는 아직 싱싱합니다. 그다음에 대파도 좀 잘라줄 거고요. 고추가 이제 조금씩 마탱이가 갑니다. 그래도 위에는 꽃이 피는 게 보니까 좀 신기해요. 계속 피고도 있습니다. 양대를, 아니, 작두콩을 좀 늦게 심었거든요. 그래서 작두는 이렇게 연할 때 이것을 말려서 차로 이렇게 먹으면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몇 개만 여린 것만 몇 개 뜯어가고 나머지는 콩을 받아서 밥을 해 먹을 예정이에요. 그래서 지금 콩을 수확을 할 거라서 늦게 열매가 맺히고 나면 이렇게 수확을 할 예정이고, 네. 올 여름 내내 고구마 줄기 정말 많이 뜯어먹었거든요. 고구마 줄기가 지금도 무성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거 방아를 뜯어서 깻잎이랑 같이 간장에 졸였어요. 진짜 맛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계속 뜯어준 곳은 연한 잎이 나고 안 뜯어준 곳은 이렇게 꽃이 폈어요. 보라색 꽃이. 그 다음에 공심채 심어 놓은 거 지금 잘 크고 있고, 배추도 아이고야, 많이 힘들어는, 이거 청벌레가 막 이렇게 먹고는 있지만 그래도 힘을 내주고 있습니다. 벌레도 좀 잡아주고 이렇게 해야 할 듯 합니다. 자, 작업 한번 시작해 볼게요. 끝날 때 다시 켤게요. 작업하고.